안녕하십니까. 아라중학교 미술교사 오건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술계열 대입 전형에서 실기로 준비할 수 있는 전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기를 위주로 미술계열 수시 전형을 준비하는 학생이라면 자신의 실기 수준과 수능 성적, 학생부 교과 성적이 준비 상황을 점검해서 선택해야 합니다. 수능 삼 등급 이상인 학생들은 실기 단계 전형과 학생부 교과 전형을 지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학생들은 일 단계에서 학생부 교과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할 수 있는지 여부가 중요한 판단 요소가 될 것입니다. 수능 삼 등급에서 오 등급의 학생 중 학생부 삼 점 오 등급 이상은 실기 일과 전형과 실기 단계 전형에 고루 지원하고, 학생부 삼 점 오 등급 이하는 실기 일과 전형으로 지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학생부 삼 점 오 등급 이하의 경우에는 단계 전형이 일 단계에서 탈락할 확률이 많다는 점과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하지 못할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수능 오 등급 이하의 학생 중 학생부 삼 점 오 등급 이상은 실기 일괄 전형, 실기 단계 전형, 학생부 교과 전형에 고루 지원하고, 학생부 삼 점 오 등급 이하인 경우 실기 일과 전형에 지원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어떤 것을 선택할 것인가는 대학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할 수 있는지 여부와 실기 단계 전형이라면 일 단계 예상 컷을 통과할 수 있는지가 그 기준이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 모집 전형 유형별 모집 인원을 살펴보겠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오 명 감소한 천칠백사십일 명을 선발합니다. 실기 전형은 천육십이 명 증가한 팔천오백이십오 명을 선발합니다. 전체적으로는 실기 전형으로 선발하는 인원이 많으므로 실기에 대한 중요성은 매우 높다고 하겠습니다. 다만 수능과 내신 성적은 대학을 결정하고 실기는 합격을 결정한다는 속설이 있듯이 원하는 대학을 위해서는 수능과 내신 성적에서 지원하는 대학의 수준에 유사하게 접근해야 실기에 대한 부담을 경감할 수 있습니다. 미술계열 대입전형 수시 모집을 살펴보겠습니다.
실기 위주의 일괄 전형은 실기와 학생부 교과 성적으로 일괄 합산해서 선발합니다. 서울여대는 실기 백 퍼센트, 동덕여대는 학생부 이십 퍼센트와 실기 팔십 퍼센트로 선발하는데 실기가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기 위주의 단계 전형은 단계별로 학생부와 실기 등 전형 요소를 활용하여 선발합니다. 숙명여대 디자인 계열은 일 단계 십 배수에서 학생부 교과로 백 퍼센트로 선발한 후 이 단계에서 실기 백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국민대 회화는 일 단계 오 배수에서 실기 백 퍼센트로 선발한 후 이 단계에서 학생부 삼십 퍼센트와 면접 삼십 퍼센트, 실기 사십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다만 학생부 교과 성적은 일 단계 통과에서는 큰 영향을 미치지만 이 단계에서는 지원하는 대학에 따라 학생들의 수준에 많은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실기가 더욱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기자 전형은 수상 실적을 위주로 선발합니다. 국민대는 일 단계 육 배수에서 입상 실적 백 퍼센트로 선발한 후 이 단계에서 일 단계 성적 사십 퍼센트와 학생부 십오 퍼센트 그리고 면접 사십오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경희대 서울은 실적평가 삼십 퍼센트와 학생부 이십 퍼센트 그리고 실기 오십 퍼센트로, 한세대는 실적평가 칠십 퍼센트와 면접 삼십 퍼센트로 각각 선발합니다. 희망하는 대학이 학교 홈페이지와 입시 요강을 통해 정확히 파악하고 자신의 상황을 고려해서 준비해야 하겠습니다. 수시 모집에서 실기 위주의 단계별 전형을 살펴보겠습니다. 밑줄 친 부분과 같이 실기 비중이 매우 높습니다. 유의할 점은 일 단계에서 실기가 아닌 학생부 교과로 평가하는 경우가 있으므로 지원하는 대학이 학과에서 통과할 수 있는 수준을 확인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다만 학생부 교과의 경우 반영 비율이 사십 퍼센트로 최고점이 사백 점이더라도 최저점이 삼백칠십 점 정도로 하는 학교가 많습니다. 이럴 경우 실질 반영 비율을 적용한다면 반영 비율이 오 퍼센트 내외로 낮아지기 때문에 실기 비중이 더욱 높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서경대 무대기술 전공 공연기획 및 운영 전공은 학생부를 서울과학기술대 일 단계에서는 학생부 교과로 선발하기 때문에 그 기준을 충족할 수 있는지 여부를 감안하고 지원해야 합니다. 그 외에도 이 단계에서 학생부 교과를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로 반영하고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비슷한 수준의 학생들이 지원한다는 점에서 실기를 철저히 준비해야 하는 전형입니다. 수시 모집에서 실기 위주의 일괄 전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전형 요소의 반영 비율에서 실기 비중이 매우 높습니다. 실기 반영 비율은 경기대 예체능 우수자 전형에서 칠십 퍼센트, 덕성여대 미술실기 전형에서 팔십 퍼센트, 동국대 실기 전형에서 칠십 퍼센트, 동덕여대 실기 우수자 전형에서 팔십 퍼센트 등으로 선발하고 있는데 모두 실기 반영 비율이 매우 높습니다. 다만 모든 학과가 해당되지 않고 일부 학과만 해당되는 경우도 있으므로 유의 바랍니다. 또한 한국화나 서양화 전공에서 기준이 정물 표현에서 인물로 소재가 변화하는 점도 최근의 흐름이라고 판단됩니다. 미술계열 수시 모집에서 특기자 전형을 살펴보겠습니다. 특기자 전형은 전국대의 수상 실적을 바탕으로 선발하는데 선발 인원도 많지 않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특히 지원하는 대학에서 주최한 전국대회에서 우수한 입상 실적이 있다면 배점이 가장 높기 때문에 합격할 확률이 매우 증가할 것입니다. 각 대학마다 실기 과목이나 지원 자격과 실적에 따른 점수 기준이 다르므로 세부적인 부분은 입시 요강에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수시 모집 출제 문제에서 변화하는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구 학년도 서울대학교 통합실기 문제입니다. 삼십, 육십, 구십 매우 모호하면서도 미술 이외의 교과와 연계한 해석과 이를 바탕으로 창의적으로 표현하는 문제입니다. 이러한 문제에 있어서 핵심 포인트는 분명 출제자가 원하는 방향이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므로 문제에서 요구하는 방향을 잘 파악하고 표현해야 합니다. 이 문제의 경우에도 수학과 연계한 문제입니다. 이등변 삼각형의 개념을 해석하여 물질적 개념과 비물질적 개념으로 입체를 디자인하거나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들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미술 이외의 교과에 대해서도 소홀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이런 경향의 문제들을 통해 점차 재현적 표현보다는 다양한 교과와 소양을 바탕으로 해석하고 창의적으로 표현하는 문제들이 출제되고 있다는 점에 주목하고 점차 다른 대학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매우 많다고 판단됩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서울대 서양화과 문제입니다. 문제 일은 주어진 에이포 용지를 활용하고 표현하는 문제이고, 문제 이는 국어 교과와 연계된 문제입니다. 만일 의태어가 무엇인지 모른다면 풀 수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미술 교과 외에도 국어나 다른 교과에 대한 소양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도한 학생의 경우에도 문제 일에서 에이포 용지를 활용하고 종이접기로 용을 만든 후 그 모양을 그리고 배경에는 종이접기를 다시 편 상태를 그려 에이포 용지의 무한한 가능성을 표현하였으며, 문제 이에서는 나무 장작이 갈라지는 표현을 하여 우수한 평가를 받기도 하였습니다.
특히 그림만이 아니라 그림에 대한 설명을 서술하는 부분에 주목해야 합니다. 즉, 학생이 표현하고자 하는 의도에서 주제에 대한 해석도 매우 중요한 채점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서울대 디자인 전공의 문제입니다. 역시 국어 교과와 연계되어 지원 학생이 인문학적 소양과 이를 미술로 해석하고 창의적으로 표현하는 역량을 평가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물론 표현하는 과정에서 투시도와 정면도, 측면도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미술의 기본기인 투시도에 대한 이해가 매우 중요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수시모집 통합실기고사 문제에 대한 재현작입니다. 오른쪽은 작품에 대한 제작 의도와 표현 과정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를 통해 학생의 인문학적 소양과 창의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림의 표현에서는 경직되지 않고 자유로운 표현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살펴보면서 알 수 있는 점은 대학교에서 선발하고자 하는 학생은 입시미술을 통해 경직되고 테크닉이 우수한 학생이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 대한 소양과 이를 토대로 창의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인재를 선발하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밑줄 친 숭고미에 대해 배웠던 바넷 뉴먼, 순환 개념을 참여형 조형물로 정오각형의 펜타곤 등 다양한 영역에 대한 소양을 갖추고 이를 응용하고 표현해야 하고 있다는 점에서 매우 인상적입니다. 정시모집 수능 성적 환산 방법에 따른 영향력을 살펴보겠습니다. 백분위와 표준 점수, 백분위에서 기본 점수로 부여하는 경우에 따라 점수 차이가 각각 다르고 이에 따라서 실기 영향력에서 높거나 낮아질 수 있습니다. 정시 모집에서 수능 환산 방법에 따라서 실기 영향력이 적어지는 대학으로는 서울대, 성신여대, 덕성여대 등이 있고, 수능 환산 방법에 따라서 실기 영향력이 높아지는 대학은 이화여대, 서울시립대, 서울과학기술대, 숙명여대 등이 있습니다. 백분위나 표준점수 등에서 최고점과 최저점의 차이에 따라서 실기의 비중이 달라질 것입니다. 실기 영향력이 낮은 대학의 경우에는 수능을 철저히 준비해야 하겠습니다. 정시모집 수능 성적 환산 방법에 따른 영향력에서 수능과 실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대학별로 수능 성적이 백분위와 표준점수를 적용하고 팔십오 점에서 백 점이라는 동일한 급간에서 수능과 실기 점수 차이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반영 비율에서는 수능이 높더라도 점수 차이에서는 실기에서 더 차이가 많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수능과 실기 성적에서 구간 차이가 많은 영역은 빨간색으로 표시하고 차이가 적은 영역은 파란색으로 표시하였습니다.
대부분의 대학에서 실기가 비중이 높아서 적게는 육 점에서 삼십 점 이상 차이가 나는 대학도 있습니다. 다만 명지대의 경우와 같이 수능이 극관 차이가 많은 경우도 있으므로 유의 바랍니다. 숙명여대의 경우에 최근 수능 성적 환산 지표의 영향이 달라지고 있는 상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에는 팔십오에서 칠십까지 백분위에서 점수 차이가 팔십일 점이었는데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삼십이 점 오구 점으로 낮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수능 영어의 등급별 환산점이 변경되면서 점수 폭이 좁아져 변별력이 낮아지고 상대적으로 실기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결국 수능 실질 반영 비율이 낮아지면서 실기 성적이 높아야 합격할 가능성이 많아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국민대에서 최근 수능 성적 환산 지표에 따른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수능 활용 지표가 백분위에서 표준 점수로 변경되었습니다. 정시 수능 점수 산출 방법으로 계산했을 때 수능 백분위 구십에서 팔십까지 점수 차이에서 점수의 폭이 좁아져 결국 실기 변별력이 커졌습니다. 재수생의 내신 반영 방법이 학생부 내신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부터 재수생은 고등학교 학생부 내신이 반영됩니다. 특히 수능 환산 방법이 변화하여 백분위 간 수능 점수 폭이 좁아졌습니다. 오 등급 이하의 구간 점수가 매우 커지기 때문에 반영되는 과목 중에 오 등급 이하의 과목이 있다면 필히 점수 확인을 해야 하겠습니다. 정시 모집에서 서울대학교의 수능 성적 환산 방법에 따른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수능이 실질 반영 비율이 매우 높습니다. 이 단계 수능이 계산 방식이 타 대학과 다르고 경우의 수가 매우 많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특히 이 단계에서 구간별 수능 점수 폭이 크기 때문에 수능의 영향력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동덕여대의 경우와 대비하여 최고점과 최저점을 비교해 본다면 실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단계별 전형으로 일 단계를 통과해야 한다는 점도 유의해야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학년도 미술계열 대입 전형 정시 모집에서 실기 전형 모집 인원은 칠십 개 대학에서 삼백오십팔 명 감소한 이천이백십육 명을 선발합니다. 특히 비수도권 대학에서 이백팔십오 명 감소하였습니다. 이는 비수도권 대학에서는 정시에서 수시로 모집 인원이 변경되었기 때문이라고 판단됩니다. 대학별 실기고사 채점 점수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건국대 서울인 경우 A는 오 퍼센트 내외입니다. 그렇다면 A를 받는 학생 수가 그만큼 적다는 것이고 A를 받는 학생은 합격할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특히 경쟁률이 이십 대 일인 경우에는 A를 받는 학생 수가 정원을 초과하기 때문에 A를 받지 못한 학생은 매우 어려움을 겪게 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 외의 대학에서는 A를 이십 퍼센트 내외로 보이고 B는 오십 퍼센트 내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결국 건국대 서울인 경우 실기가 합격에 매우 높은 영향을 주고 있으므로 실기를 위주로 준비하는 것이 합격할 확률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외의 대학은 실기와 수능을 고루 준비하면서 수능 성적으로 대학의 수준에 근접하면서 실기에 대한 준비를 철저히 해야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실기에서 최소 B 점수는 되어야 합니다. 실기에서 B의 중간 점수를 받고 수능 성적이 상위권인 경우와 실기에서 A 점수를 받고 수능 성적에서 지원하는 대학의 수준에 도달한다면 매우 합격할 확률이 높다고 하겠습니다. 미술계열 대입전형 정시모집에서 실기와 수능 성적이 합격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어, 시뮬레이션으로 분석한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한양대학교를 기준으로 총 사십이 명 모집에 이백삼십일 명이 지원하여 경쟁률은 오 점 오 대 일인 경우입니다. 실기 배점과 수능 백분위 평균이 위와 같은 상황에서 실기와 수능 성적에 따라 합격과 불합격으로 어떻게 나타나는지 다음 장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수능과 실기 시뮬레이션 결과 사십이 명의 합격자 중 일 등에서 십오 등까지 성적을 살펴보겠습니다. 특이한 점은 십오 등까지의 경우 수능에서 십이 이하의 경우는 한 명인데 반해서 실기에서 십이 이하인 경우는 어, 칠 명이라는 점입니다. 이는 실기가 그만큼 합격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동일 대학에 지원하는 학생들이 수능 성적에 따라 대학을 지원하는 경향이 있으므로 실질적으로는 실기 비중이 더 높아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능과 실기, 수능과 실기 시뮬레이션 결과 사십이 명의 합격자 중 순위가 십육 등에서 사십이 등까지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수능에서 가장 낮은 경우는 이백삼십일 명 중 이백구 등인데 비해서 실기에서 가장 낮은 경우는 이백삼십일 명 중 육십사 등이라는 점입니다. 결국 실기에서 육십사 등보다 낮은 경우에는 수능이 아무리 높더라도 합격을 할 수 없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이백삼십일 명 중 육십사 등은 B의 점수 중 중상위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뮬레이션 결과를 바탕으로 수능 백분위 성적이 합격에 영향을 미치는 확률을 살펴보겠습니다. 최소 칠십 이상이 되어야 합격할 수 있는 확률이 높고, 특히 팔십 이상일 때의 합격률이 사십오 점 이 퍼센트인 점을 감안하면 지원하는 대학의 수준을 감안하여 수능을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결국 수능 성적이 대학의 수준을 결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시뮬레이션 결과를 바탕으로 실기 성적이 합격에 영향을 미치는 확률을 살펴보겠습니다. 특이한 점은 B 미만에서 합격한 경우가 없다는 점입니다. 특히 실기에서 A를 받는다면 합격할 확률이 육십육 점 칠 퍼센트에 도달합니다. 이는 실기 성적으로 수능 성적을 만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원하는 대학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실기에 대한 준비를 철저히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정시 모집 서울대 통합실기고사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정면도와 측면도를 이용하여 입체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출제 문제를 보면 기존의 실기 출제 경향이 점차 변화하고 있다는 증거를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출제 경향은 점차 다른 대학으로 확대되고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정시모집 서울대 통합실기고사 문제에 대한 합격생 재현작품입니다. 정면에서 보면 no라는 글자가 보이고 측면에서 보면 yes라는 글자가 보이는 입체를 표현하였습니다. 두 단어가 서로 상반되는 문자임에도 하나의 형상을 하고 있고 바라보는 시점에 따라 다양하게 볼 수 있도록 디자인하여 창의성이 돋보이고 있습니다. 투시도의 원리를 적용하여 자연스러운 입체로 표현했다는 점에서 기본기가 우수하다고 판단됩니다. 즉, 문제에 대한 적절한 해석으로 창의성과 투시도법의 적용이라는 미술적 기본기를 통해 우수한 인재를 선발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실기를 위주로 정시 모집에서 미술대학을 지원하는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미술계열 대학 입시에서는 실기 능력이 합격의 당락을 좌우합니다. 따라서 단순히 수능 환산 점수에 대한 산출이 아닌 대학별 수능 반영 분석을 통해서 실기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분석해서 실기 실질 반영 비율을 알 수 있어야 합니다. 첫째, 실기 능력은 최소 팔십오 점 이상이 합격의 필수 요소입니다. 둘째, 지원대학의 실제 반영 비율을 고려해서 전략적 지원이 필요합니다. 셋째, 대학별 수능 환산 점수를 진단하고 실기 능력을 진단한 후 대학을 지원해야 합니다. 넷째, 정시 모집 미술대학 합격의 열쇠는 결국 실기 능력이므로 실기에 대한 철저한 준비를 해야 합니다. 이상 미술계열 실기로 대학 가기 편을 마치겠습니다.